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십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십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아, 충분히 이해되는 말씀인데요. 아, 이 말씀을 우리말 성경이라고 있거든요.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분이 내 형제들을 내게서 멀리 두셨으니 내가 아는 사람들이 나를 완전히 외면한다네. 내 친척들이 다 떠났고 내 친구들도 나를 잊었다네. 내 집에 살던 사람들과 내 여종들이 나를 낯선 사람 취급하니 나는 그들이 보기에 이방 사람이라네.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니 오히려 내가 입으로 애걸했다네. 내 아내도 내 입김을 싫어하고 내가 내 형제들의 혐오거리가 됐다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경멸하며 내가 일어났더니 나를 비웃었다네.
내 속을 털어놓은 친구들도 다 나를 싫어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내게서 고개를 돌렸다네. 나는 이제 가죽과 뼈만 남았고 겨우 잇몸만 남아있구나. 자네들, 내 친구들아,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기라. 나를 불쌍히 여기라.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으니 말이다. 자네들이 왜 하나님이 하시듯 나를 핍박하는가? 내 살로 배부르지 않았는가? 내 말이 기록된다면, 오, 그게 책에 쓰여진다면, 철필과 납으로 바위에 영원히 새겨진다면, 내 구속자가 살아계시고 그분이 결국에는 이 땅 위에 서실 것을 나는 알고 있다네. 내 살같이 다 썩은 뒤에라도 내가 육신을 입고서 하나님을 뵐 걸세. 내가 그분을 뵐 것이요 내 두 눈으로 그를 뵐 걸세. 내 간장이 내 안에서 타들어가는구만. 자네들은 우리를, 우리가 그를 무엇으로 칠까? 또 문제의 뿌리는 그에게서 찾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군. 자네들은 칼을 두려워하게 진노의 칼의 징벌을 부르기 때문일세. 그러고 나면 자네들이 심판이 있음을 알게 될 걸세. 살다가 보면 우리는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할 수 있어? 라는 말을요. 누구에게 제일 많이 쓰는 말일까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나이가 들다 보니까 사람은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모든 사람이 그럴 수 있다가 아니고요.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욥이 망하자 그를 배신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쭉 나열이 됩니다. 그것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게 아니고요. 오늘 본문에서 나도 그럴 수 있음을 발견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입장을 이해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욥은 철저하게 망했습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욥을 떠나갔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십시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십삼 절, 십사 절은 형제들이 욥을 떠난 이유를 욥은 하나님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형제들이 욥을 떠나고 친척들이 친지들이 잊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인 것 사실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친한 친척이 망하게 되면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두 부담을 갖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제발 내 돈 좀 그냥 써 라고 말하던 분들이 망하게 되면 어떻게든지 그분의 전화를 안 받으려고 합니다. 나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인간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형제 간의 관계가 틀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한두 번은 도와줄 수 있습니다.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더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거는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이기에 그렇습니다. 자기 가족도 살아야 되고 자기 자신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래 우리 자신을 중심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억울하면 돈 벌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돈돈합니다. 교회도 그것이 축복인 줄 알기 때문에 돈돈합니다. 돈 없는 형제는 부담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돈 이야기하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이 또 없습니다. 솔직한 저의 고백을 하나 말씀드리면 지난 금요일 날 미주 복음방송에서 공개 모금 방송이 있었습니다. 제가 또 두 시간을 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교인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게 교인들에게 부담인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모르는 사람들이 해주는 것이 훨씬 더 마음 편합니다. 교인들에게 추워도 부담 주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선교사님들이 교회를 다녀갑니다. 그리고는 메일을 보냅니다. 일주일에 선교사에게 정말로 우리가 어렵다라는 메일이 수도 없이 옵니다. 모두 부담이지요. 같이 어려움을 동참하고 싶고 교회에서 도와드리고 싶어도 교회 입장이 있기 때문에 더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사는 현실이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어옵니다. 다음 장면을 보면 우리가 살고 있던 시대와 그 옛날이 똑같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욥이 망하자 그가 데리고 있던 종들이 더 이상 욥을 주인으로 여기지 않고 그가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이게 사람 사는 곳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종들도 먹고 살아야지요. 이들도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돈이 없어진 주인을 언제까지 주인으로 섬기겠습니까? 앞에 나타나 있는 욥의 모습을 보면 욥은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의 종들에게 잘해준 것이 분명합니다. 더 월급도 많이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종들도 욥이 망한 다음에 얼마 동안은 주인으로 더 섬겼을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그랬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욥이 부를 때 욥의 종들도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못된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사랑을 주어도 자신이 늘 부족하게 대우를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은 잘하는데 남들이 안 알아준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욥도 그들에게 잘 해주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욥이 내 종들에게 남들보다 더 잘해주었으니까 자신이 부를 때 그 종들이 오지 않으니까 욥의 마음도 더 섭섭해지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섭섭해요? 잘해준 사람에게 섭섭한 것입니다. 그런데 밑에서 돈 받는 사람들은 내가 하는 일에 비해서 받는 것이 너무 적다라고 말들을 했을 것입니다. 돈에 의해서 복종하는 사람들이 윗사람을 칭찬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늘 뒤에서 욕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자신을 괴롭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 주인이 바뀌면 바뀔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늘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종들이 욥이 망했을 때 욥의 친구들처럼 욥이 당연히 벌을 받아서 그렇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좋은 그리스도인들은 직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돈도 안 주는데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베드로 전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 질서에 그 법도에 순종하는 것이 옳지요. 그래도 자신에게 월급 주는 사람들에게 바르게 행동하고 복종하는 것이 옳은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도 친척이나 종은 <laughs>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그런데 보세요. 이제 가족이 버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내가, 자식이, 가장 친한 친구가 자신을 버리는 것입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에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욥의 아픔은 점점 더 극대화되어집니다. 가족마저도 자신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이 자신을 미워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원수 보듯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이 일만큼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떠나가도 가족만큼은 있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가족은 옆에 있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욕해도 아내는 옆에 있어주고 자식들이 옆에 있어준다고 한다면 그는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현실입니다. 물론 다는 그렇지 않지만 부자인 부모가 입원하면 자식들이 그래도 끊임없이 온다고 합니다. 부모가 가난하면 자식들이 다 힘들어하고 병문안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도 이해가 됩니다. 자신들이 사는 것도 너무 빠듯한데, 너무 힘든데 부모님이 긴병 걸리시면 불효하라고 해서 불효하는 것이 아니고 긴병의 효자가 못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긴병의 효자 없다라는 말이 부자 부모에게는 별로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가능하면 자식들 모르게 꿍쳐 놓아야 합니다. 눈에 흙이 들어갈 때까지 절대로 자식들에게 먼저 나눠주면 안 됩니다. 나눠주면 이 교회 떠나야 됩니다.
이건 비성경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지극히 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계 사람들이 이미 물질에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없어도 자식들에게 있는 척 해야 됩니다. 나 하나도 없다 라고 말하는데 자녀들이 느끼기에는 우리 엄마에게 뭔가 있다 라고 <laughs> 느끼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라도 자녀가 부모를 만나는 것이 성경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은 그래서라도 뭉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고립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욥은 지금 사회적으로 완전히 혼자입니다. 친척부터 종까지 결국 가족과 사랑하는 친구들이 모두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이 외로움이 극대화되자 욥은 하소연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제발 내가 잘못했다고만 하지 말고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친구들에게 고백합니다. 하나님도 나를 버렸는데 너희들마저 나를 버리냐? 하나님이 나를 박대하시는데 너희까지 박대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 하는 말이 제일 아플까요? 가족이 하는 말이 제일 아프죠. 얼마 전 저희 집사람이 자신이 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많이 힘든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됐다 싶어서 빨리 성가대 내려놓고 찬양팀 반주하는 것 내려놓아. 이게 제 지론입니다. 목사 사모는 그냥 가만히 조용히 있으면 중간 간다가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 말이 대단히 섭섭했나 봅니다. 말을 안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집사람이 말을 안 할 때가 제일 무섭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말이 없는 사람이 그나마도 말을 안 하니까 얼굴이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의 집사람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절로 고백이 나옵니다. 가족이 하는 말이 제일 아픕니다. 남들이 뭐라고 해도 가족이 위로하면 살 텐데 가족이 그러니까 정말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욥이 고백을 합니다. 나를 좀 제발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사람에게 쓸모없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욥을 떠나고 욥에게 도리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완전히 사회적으로 고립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다고 생각되어질 때, 나는 이 세상에 철저하게 외톨이다라고 고백할 때, 욥은 그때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버려졌다라고 생각되어질 때 그의 곁에 계신 하나님을 느낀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 자리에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지금까지 내가 하는 말이 책에 영원토록 혹은 돌에 영원토록 새겨졌으면 좋겠다라고 고백합니다. 후손에게 남기기를 원하는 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속자라는 말은 구약 성경에 보면 어떤 사람이 빚을 져서 팔려나가게 될 때 그 빚을 대신 갚아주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 예수님을 가리켜 우리의 대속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욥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죄를 용서해 주시는 대속자가 계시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밑바닥까지 내려가 보니까 하나님을 이제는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사실 끊임없이 하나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 왜 대답하지 않으십니까? 내 친구들이 나를 조롱하는데 당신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 하나님 당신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그런데 고난의 밑바닥을 보고 이제는 자신이 죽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보니까 자신을 위한 대속자가 살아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알기에 내 대속주가 살아 계신다라는 것은 이제 나는 죽음과 상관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죽음 앞에서 욥은 죽음을 이겼을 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 대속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대속자, 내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지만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대속자 때문에 이십육 절은 내가 이제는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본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죽어도 그 대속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다시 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찰스 웨슬레가 작사를 하였습니다. 요한 웨슬레의 동생 찰스 웨슬리가 핸델의 메시아의 한 부분에 내 주는 살아계시고 라고 하는 곡을 붙였습니다. 아까 우리가 부른 찬양인데요. 이 가사는 옛날 찬송 가사가 훨씬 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날 위해 비심은 그 주신 사랑 인하여 나 알게 되었네. 우리 같이 부를까요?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내 주는 살아계시 날 위해 비심을, 날 위해 비심을 그 주신 사랑이 나여 주신 사랑이 나여 나 알게 되었네. 원키로 쳐줄래요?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날 위해 비심은 그 주신 사랑 인하여 나 알게 되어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날 위해 피심은 그 주신 사랑 인하여 나 알게 되었네. 어저께는 계속 이 찬양 부르는데 얼마나 그냥 감동적인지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다 떠났습니다. 나는 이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가지고 죽으시며 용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믿어야 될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천국 갈 때 나는 비록 연약하고 죄인이지만 내가 믿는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죄 용서받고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욥을 모든 사람들이 떠난 것처럼 우리의 죽음 앞에 모든 사람들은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좀 더 좋은 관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죽음은 하나님과 사람이 일대일로 만나는 현장입니다. 그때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 인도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십니다. 아무리 정직해도 죄짓습니다. 여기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죽습니다. 그 죽음 앞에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죽어도 산다라는 신앙입니다. 정말 믿음이 좋은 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직 죽음이 두려운 분들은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육체는 시간이 지날수록 망가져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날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우리 나이 드신 어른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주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육체 밖에서 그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 살 동안에 천국 소망을 가지고 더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힘들어도 더 힘을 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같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